안녕하세요. 곱창에 진심인 채널입니다. 오늘은 신촌에 위치한 열정소곱창이라는 곳에서 곱창과 대창을 배달시켜 봤는데요. 요즘은 곱창도 배달을 정말 많이 시켜 먹잖아요. 그런데 가게에서 먹는 것 못지않게 퀄리티가 꽤 좋더라고요. 그럼 지금부터 같이 먹어볼까요? 제가 곱창은 무조건 가게에서 먹자라는 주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가게를 잘 가지를 못하잖아요. 그래서 시켜 먹어봤는데 곱창이 생각보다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주일에 최소 한 번은 시켜 먹고 있는 곱창 맛집입니다. 여기는 주문할 때 집에서 더 구워서 먹고 싶은 사람은 반조리 초벌만 해달라고 주문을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냥 따뜻하게 데워 먹는 정도로만 원하는 거여서 다 구운 곱창을 주문을 했습니다. 여기는 서비스로 묵사발을 주는데 그 묵사발이 정말 맛있어요. 곱창이랑 먹기도 맛있고 부추 같은 경우는 그냥 그저 그런데 제가 사실 곱창 먹을 때 부추를 같이 볶아 먹는 거를 좋아하지를 않아요. 그런데 이건 취향이 각자 다 다르니까. 보니까 또 먹고 싶다. 이번에는 간장 소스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저는 간장 소스도 좋아하기는 하는데 기름장에 찍어 먹는 곱창이 더 맛있더라고요. 곱창은 기름장에, 그리고 대창은 저 간장 소스에, 혹은 와사비도 괜찮아요. 왜 저렇게 쩝쩝대면서 먹는 걸까요? 그리고 곱창에는 콜라인 거 다들 아시죠?
기분하고 있는데 2021년 우리 무지개의 활력도 됩니다.
아, 오랜만이네.
아, 여전히 깔끔하시네.
곱창의 하이라이트는 단언코 이 볶음밥인데요. 이 가게는 볶음밥이 진짜 진짜 맛있어요. 그 바닥에 눌러붙은 그것까지 다 만들어서 주시거든요. 그래서 다른 곳도 배달을 여러 번 시켜봤는데 볶음밥만큼 여기가 맛있는 곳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대창은 기름이 많아서 저는 좀 잘게 잘게 잘라서 좀 더 바짝 구워서 먹는 편이에요. 다른 분들은 어떻게 먹는지 궁금하네요. 그래서 볶음밥에 볶음밥을 한 수저 떠서 아까 잠깐 빼놨던 곱창을 하나 탁 올려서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어요. 더 이상 뭔가 형용할 표현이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어쨌든 배가 불러도 남기더라도 곱창을 먹을 때 볶음밥은 꼭 드셔야 합니다. 제가 영상을 얼마나 돌릴지는 모르겠는데 영상 업로드 날짜는 제가 곱창을 먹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